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여러분 로마서를 시작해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로마서 십이 장으로 들어가는데, 로마서 십이 장부터는 로마서의 분위기가 이제 조금 바뀌는 그런 내용의 이제 시작입니다. 아, 로마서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렸는데, 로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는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말씀입니다. 여기는 로마서의 전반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십일 장까지 어떤 말씀을 들었느냐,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 그러니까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 이 내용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말씀을 했고, 거기에 주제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신칭의였다. 우리는 구원을 어떻게 받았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롭게 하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내용이 십일 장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교리적인 부분이었고, 이 부분을 논리적으로 바울이 잘 풀어서 설명을 그렇게 해준 거죠. 그리고 로마서 후반부의 부분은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여기가 이제 후반부의 부분이고, 후반부의 첫 시작이 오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의 내용은 무엇이냐? 아, 그 후반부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의롭게 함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럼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 땅에서 의롭게 되어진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라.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드려라, 하나님께 뭔가를 드려라, 이런 얘기를 드리면은 굉장히 부담을 갖기가 이게 여러분 쉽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는가? 오늘 말씀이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뭘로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그 출애굽기 레위기에서 이미 이 내용에 대해 살폈는데 구약에서의 여러분 제사 너무 중요했고 그 많은 부분의 내용들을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 우리가 들었거든요. 근데 거기서의 그 제사는 어떠한 의미가 있었느냐? 하나님과 사람들을 이어주는 통로, 그 통로가 제사, 제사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 제사를 여러분 어떻게 드렸느냐? 소나 양이나 염소와 같은 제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근데 그 제물의 아주 중요한 특징은 여러분 무엇이었느냐? 그 제물의 특징은 흠이 없는 깨끗한, 그러니까 거룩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그러니까 너희의 몸을 그런 제물과 같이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께 드리라, 이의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는 구약과 같은 제사는 드리지 않잖아요. 근데 그 제사의 의미가 똑같이 예배의 의미 속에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신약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된다? 우리의 몸을 그 제물과 같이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 살면서 예배와 삶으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정결하게 올려드려라. 우리의 마음과 몸으로 거룩한 삶을 살면서 죄를 짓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불의한 곳에, 죄가 있는 곳에 너희의 몸을 막 함부로 뒹굴르지 말고 잘못된 것이 있다면 회개하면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께 우리의 삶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모습으로 너희가 살아야 된다라고 로마서 십이 장 가장 첫 부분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마음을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세상의 사람, 사람들은 세상을 따라 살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에 거기에 목숨을 걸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건 줄로 알고 거기에 매달려서 거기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은 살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본질적으로 새롭게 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본질적으로 새롭게 된, 원래 옛사람이었는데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지, 새롭게 된 사람들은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알고 깨닫게 되어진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혼인잔치 결혼식장에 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거기서 어떤 일을 행하시느냐? 물이 포도주가 되어지는 그 사건을 예수님께서 행하시거든요. 근데 거기 아주 중요한, 새롭게 되어지는, 변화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되어져 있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한 거예요. 물이 포도주를 변했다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인 변화, 본질적인 변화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인이 되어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옛사람이었던 사람들이 새 사람이 되어지는 그런, 그래서 우리 새롭게 된 사람, 된 사람들은 옛사람처럼 살 수 없다는 거죠. 세상을 따라 살아갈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본질적으로 변화를 받은 사람들이 변화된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또 그런 물이 포도주였다는 것은 맛이 변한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옛날에는 아무 맛이 없는 그냥 맹맹한 물과 같은 삶이었는데 이제는 포도주의 맛이 나는, 맛이 나는 그런, 그러니까 삶의 변화, 삶의 스타일의 변화가 완전히 변화되어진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 그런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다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변화가 있느냐? 색깔의 변화가 있어요. 물은 투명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포도주는 포도주 색깔을 내는 거죠. 더 이상 세상을 따라 세상 사람들대로 살지를 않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너희는 살아가라. 우리는 여러분 세상을 따라 살지 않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그렇게 되어진 존재로 변화되어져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니까 물이 포도주가 되어지는 그 사건 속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종들의 순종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순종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을 살았던 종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되어진 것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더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예요? 다시 좀 구약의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말씀 중에서 구약의 말씀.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를 나왔어요. 광야에서 아, 애굽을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광야 생활을 아, 애굽에 나와서 이제 광야 생활을 하게 되는 되어지는데, 광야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인도했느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만 들었는데 제가 좀 잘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구름이 쫙 성막에서 떠오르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막 부랴부랴 막 짐을 이제 막 싸야 됩니다. 어, 구름이 떠오르니까 우리 막 출발을 해야 되니까 막 부랴부랴 막 그 성막을 쌓고 막 걷어들이는 일들, 그 일들을 계속 이렇게 해 나가는 거죠.
구름이 멈춰서면 모든 것들을 또 다시 풀어가지고 성막을 또 차리고 다 세워야 되는, 이제 조금 구름이 멈춰가지고 성막을 차리고 뭔가 정착을 좀 딱 하려고 하면은 또 구름이 떠오르고, 아, 또 가다가 멈춰서서 또 멈추면 또 성막을 쌓고. 여러분, 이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성막을 짓고 풀고 짓고 풀고 계속 이걸 했다 반복하는 일. 여러분, 이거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면 떠나는 순종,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가라는 순종, 멈추어라 라고 하면 멈추는 순종, 그것을 하나님께서 뭐 하는 거예요? 계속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훈련시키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시키셨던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이루어가는가를 깨닫게 하시게 하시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을 따라서 세상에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계속 훈련시키시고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한 가지 여러분 더 말씀을 좀 드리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요, 주신 은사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그러니까 그 내용이 여러분 팔 절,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나오는데 삼 절 중반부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삼 절 중반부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지었느냐? 다 다르게. 오늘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 한 분 한 분도 보면요, 다 달라요. 똑같이 생기신 분이 없습니다. 하물며 쌍둥이들, 엄마 뱃속에서 같이 나온 쌍둥이들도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보면 성격과 성질이 또 성향이 다 다른, 가지고 있는 은사와 달란트가 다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그 사람대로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목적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너에게 주신 그 은사와 달란트대로 주님을 위해 살아라 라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여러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부터 로마서 후반부의 말씀이 시작이 됐다. 그리고 후반부는 무슨 내용이다? 구원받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이야기를 해줍니다. 첫 번째는 뭐였어요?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거룩한 산 제물로 너희의 인격과 마음과 몸을 하나님께 예배로 또 너희의 삶으로 온전하게 올려 드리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그렇게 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정욕, 탐욕, 욕심 거기에 빠지지 말고 너희는 어떠한 사람들이다? 새롭게 되어진, 너희는 옛사람이 아니고 새롭게 되어진 그런 사람들이니 새롭게 된 사람으로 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로 거룩하고 정결하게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또 우리에게 은사와 달란트를 주셨다. 그러니까 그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아낌없이 사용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 예배로 삶으로 주님께 드려지는 그 거룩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 아낌없이 사용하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